자, 오 장 쪽에서 이제 개업공인중개사 의무하고 이제 책임을 보실까요? 여기도 이제 비밀하고 그리고 뒤쪽에 금쟁이 한 두 개 정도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일본 쪽에서 이제 품위 유지. 자, 품위를 지켜라. 우리 법에다 이제 품위를 지켜라. 품위 유지가 법에 나와 있습니다. 자, 시험 문제가 명문 규정이 있는 것은 없는 것은 했을 때 품위 유지 고르시면 안 되고 여기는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없는 거 했을 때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신의성실도. 자, 민법만 있는 게 아니라 어디도 있습니까? 우리 공인중개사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공정중개, 자, 공정하게 중개를 하십시오. 딱 중간에 쓰셔야 됩니다. 중립을 지키셔야 됩니다. 괜히 또 한쪽 편을 들어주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우리 법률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 자, 대신에 선량한 그리고 관리자의 주의 의무, 여긴 또 규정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거긴 또 규정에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안 나올 것 같은 것은 법에 나와 있고요. 나올 것 같은 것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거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 비밀을 지켜라. 자, 비밀 준수는 시험 문제감으로 자꾸 다루니까요. 주의를 꼭 해놓으시고요. 자, 먼저 비밀을 알게 될 겁니다. 사무소 내에서 매도 매수 쪽에서 많이 얘기하니까요. 자, 그 비밀을 끝까지 지키시라는 겁니다. 자, 언제까지입니까? 자, 업을 떠나도 지켜야 되고요. 폐업을 해도 지켜야 됩니다. 언제까지? 무덤 갈 때까지 지켜야 됩니다. 근데 시험 문제가 폐업을 한 후에는 누설해도 된다. X입니다. 아닙니다. 무조건 준수를 해야 되고요. 영업을 하거나 안 하거나 준수를 꼭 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어떤 경우도 비밀을 준수를 하여야 한다. 그러면 X입니다. 어떤 경우는 아니고요. 예외는 있습니다. 나중에 비밀도 털어놔야 되고요. 누설을 해야 됩니다. 나중에 위증죄나 큰 문제가 되니까요. 그리고 중요사항을 반드시 얘기를 해야지. 하자가 있으면 하자가 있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괜히 또 비밀이니까요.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거기다 이제 우리 적용 대상도 개업 공인중개사, 그리고 소속 공인중개사, 그리고 중개보조, 임원이 되건 사원이 되건 그 누구든지 다 여기는 준수를 해야지. 괜히 또 개업 공인중개사만, 소속만 그러면 X입니다. 다 지켜야 됩니다. 그 누구든지 반드시 비밀은 지키지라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거기다 이제 친고죄가 아니라 좀 강한 죄니까요. 반의사불벌죄, 반대 의사를 표명했을 때 벌을 하지 않으니까요. 우리 매도 매수 쪽에서는 반대 의사를 처벌하지 말아달라 그런 의사를 표시 안 해줄 겁니다. 나중에 큰 문제가 발생할 거니까요. 형벌이 있습니다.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시험 문제가 고소를 하여야 벌한다 이렇게 낼 겁니다. 그건 친고죄입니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고소를 하지 않아도 뭐 한다고요? 당연히 비밀유수 위반했을 때는 처벌을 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거기를 주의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형벌은 얼마라고요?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자, 대신에 등록 취소나 그리고 업무정지 규정은 안 나온다는 거. 자, 기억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가 이제 금쟁이는 여기도 시험 문제가 매년 나오되니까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금쟁이 몇 개가 있습니까? 일곱 개. 자, 먼저 일 학년 일 반이 네 개, 삼 학년 이 반이 세 개가 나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중개사물에 매매를 업을 했을 때 토지 건물을 계속 사고 팔고 하십니다. 안 된다는 겁니다. 중개를 하라고 했지. 여기서 흥정을 붙이시라고 했지 사고 팔고 내가 샀다가 팔고 그러지 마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전문가니까 살 때는 아주 싸게 사고요. 팔 때는 엄청 비싸게 팝니다. 거기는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가하겠다는 겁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매업만 그랬으니까 교환이나 그리고 임대차 업은 금쟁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그건 해도 괜찮다. 그리고 밥 먹듯이만 안 하면 괜찮다. 첫 번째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무등록으로 등록을 하지 않고 중개업을 하시는 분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무등록으로 중개업을 하시는 분 뻔히 알면서도 명의를 이용토록 하거나 그리고 중개를 의뢰받았을 때 거기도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습니다. 협조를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누구하고는 무등록하고는 대신에 모르면 괜찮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가 이제 그 무등록을 모르는 경우도 금쟁이다 그럴 겁니다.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알면서니까 모르면 아무 문제는 없다는 겁니다. 대신에 입증이 아주 어려울 겁니다. 한번 입증해봐. 입증 못하면 교도소를 가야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금쟁이가 많을 건데요. 자, 먼저 금품을 초과해서 받는 경우 많이 있을 겁니다. 자, 먼저 법에서 정해놓은 중개보수만 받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비도 법정 중개보수만, 실비만 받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초과하여 금품을 받았을 때는 금쟁이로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가하겠다는 겁니다. 대신에 보수를 안 받았다. 아니면 싸게 받았다. 그런 문제가 거긴 없다는 겁니다. 초과해서 받으니까 문제야. 그리고 순가 중개계약은 약정하는 것. 거기는 아직 안 받았으니까 거기는 큰 문제가 없고요. 자, 대신에 초과하여 받으면 거기는 큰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가하게 됩니다. 네 번째, 판단을 그르쳐놨을 때, 자, 거래상에 중요사항이 많이 있을 겁니다. 거짓된 언행, 그 밖에 방법으로 어떤 명목이 됐건 간에 나중에 큰 문제가 될 거니까요. 중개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쳐놨을 때는 그 판단을 그르치는 행위를 뭘로 보겠다 그런 거 금쟁이로 보겠다는 겁니다. 거기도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가하겠다. 판단을 그르쳐놨다. 자, 먼저 매매 가액을 숨긴 채로 높은 가액으로 거래를 하거나 그리고 임야가 팔리지도 않을 건데 삼 개월 만에 팔아주겠다. 세 배로 팔아주겠다. 라고 했을 때 팔아주면 괜찮을 건데 못 팔아주면 금쟁이에 해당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개발 계획을 수립되지도 않았는데 수립이 됐다. 지하철 들어선다. 다 금쟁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자, 금쟁이는 삼 학년 이 반입니다. 자, 먼저 증서 등의 중개나 증서에 매매를 오불했을 때 여기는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가하고요. 그 증서가 이제 청약저축이나 청약예금이나 청약보금이나 그리고 무허가 건물 확인서, 그리고 이제 주택 상환사채 이런 게 바로 이제 증서, 공법에 나와 있으니까요. 증서가 뭐냐. 대신에 분양권은 증서가 아니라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이제 직접거래, 중개의뢰인과 직접거래하거나 쌍방을 몽땅 대리했을 때 얼마라고요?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을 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를 가해서? 손해를 가하니까 거기는 큰 문제가 됩니다. 대신에 다른 개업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거래했을 때 거긴 금쟁이가 아닌데 우리 시험 문제는 거기도 금쟁이다. 그리고 쌍방을 몽땅 대리했을 때 일방 대리는 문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매수인만 매도인만 대리했을 때 우리 시험 문제가 또 매수인만 대리해도 금쟁이다 또 그럴 겁니다. 거기는 일방 대리니까 큰 문제가 없어요. 매도인과 매수인을 모두 대리했을 때 거기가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도 시험 문제 가면 많이 다루니까요. 먼저 탈세나 투기를 조장했을 때 소유권 보존 등기나 이전 등기를 하지 아니한 부동산, 그리고 전매 등 권리 변동이 제한된 부동산에 매매를 중개하는 등 부동산 투기를 조장했을 때 얼마라고요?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을 가할 수가 있을 겁니다. 국가가 제시를 한 게 탈세나 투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매 차익이 없어도 시험 문제 자주 냅니다. 차익이 없어도 금쟁인데 또 시험 문제가 차익이 없으면 금쟁이가 아니다 그럴 겁니다. 결과는 아예 물어보지 않습니다. 돈을 못 벌어도 금쟁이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을 가합니다. 그리고 행정처분 등록 취소는 할 수 있다. 형벌은 삼 학년 이 반과 일 학년 일 반 네 개 그리고 세 개 나눠놨으니까요. 주의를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해가 났을 때는 손해배상 책임까지 가합니다. 그 정도로 금쟁이가 다양한 제재가 있습니다. 밥상을 세 개나 차려놨습니다. 자, 그 정도 점검해 놓으시고요. 하여튼 비밀 준수 한 문제, 그리고 금쟁이 한 문제 꼭 정리를 해 놓으시면요. 시험장 가시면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